네. 그래. 어, 연예인이다. 연예인이네. 오. 야, 몰랐냐? 연예인이다. 어? 책으로 연예인 같다 못... 그래? <laughs> 뭐야, 왜 이렇게 이쁘게 하고 왔어? 저희도 촬영하려고요. 니네가 왜 찍어? 나를 찍어야지. 저희도 아, 촬영해야지. 아, 검사 검사 어떻게? 해? 그래? 검사. 네. 어우, 너무 자 네가 이거 가왜 찍냐고. 응. 가, 가. 가고. 가. 가라고. 아, 진 좋아, 좋아. 여기서 대화 방식 시키지 말고. 어? 아, 좋아, 자, 좋아. 붙어주세요. 좀더친근하게 네. 네. 아, 야, 몇 시야, 무서 어, 이쁘다. 아유, 그냥 회사, 그냥, 어? 땡땡 치고 <laughs> 이러니까 좋아가지고, 그냥. 그럼 뭐하냐? 친구한테. <laughs> 네, 이제 시작해 볼까? <laughs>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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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 뭐야 뭐야 이거 뭐기서 하면. <laughs> 어네 멋있어요. 거 같아가지고. 어, 오, 네니어요어니 아니, 아 아니, 아 아니, 아니, 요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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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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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 아니, 아 아니, 니다 아니, 아니,

<laughs> 같아. 어 좋아 그리고 자, 같이 보세요 아 깔맞춤 보시죠 이게 깔맞춤 자한번 음, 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팔로우 네? 네. 아 이게 또내걸왜 입어 니가 이거 안 빼? 어 왜요? 어? 이것들이 딱 씨. 어울리잖아요 이거 안 빼? 빼빼 이거 안 빼냐고 이거 다른 옷으로 하자 그 다음 나오는 것도 따로 없고. 이거요? 아딱딱 많은데. 아유, 미쳤구나. 상무 새끼들 화이팅 상무새끼들 한 번만 해 주세요. 상무 새끼들 화이팅! 감사합니다. 예.